안녕하세요, 이준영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HTTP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첫 번째로 HTTP 트랜잭션과 HTTP의 버전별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랜잭션이라는 용어가 처음 나왔는데요. 원래 일반적으로는 트랜잭션은 쪼갤 수 없는 작업 묶음을 이야기합니다. 관련 내용은 273페이지에 있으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우리는 HTTP 트랜잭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HTTP 트랜잭션은 여기 있는 HTTP 요청과 HTTP 응답의 묶음을 의미합니다. 역시 하나의 묶음이라는 점에서 트랜잭션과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는 쪼개질 수 없는 작업 묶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쨌든 HTTP 요청과 응답을 HTTP 트랜잭션이라고 한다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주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이 HTTP 트랜잭션 사이에는 HTTP 요청에 대한 처리가 존재합니다. 당연히 요청을 처리하고 그 처리 결과를 응답으로 주는 거니까요. HTTP 트랜잭션이 뭔지는 알겠고, 그럼 이걸 실제 개발자 도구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TTP 트랜잭션을 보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크롬 같은 웹브라우저를 켜신 다음에 F12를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열어주시고, 그리고 네트워크 탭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 웹페이지나 접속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제가 구글에 접속했을 때 발생한 여러 개의 HTTP 트랜잭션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여기 있는 것들 하나하나가 모두 HTTP 트랜잭션들입니다. 이 HTTP 트랜잭션들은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요청과 응답의 묶음을 이야기한다고 했죠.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눌러보시면 HTTP 트랜잭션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는 우리가 다음 영상과 그 다음 영상에 걸쳐서 계속 알아볼 거니까 지금은 아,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구나 정도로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 이어서 보게 될 건데, 여기 보시면 이 하나의 HTTP 트랜잭션을 눌렀을 때 headers, 그리고 preview, response, initiator timing 이런 여러 개의 탭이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각각의 탭에서 볼 수 있는 정보들이 각각 다른데요. 해당 탭들에서 어떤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는 이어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크롬 개발자 도구에서 자주 사용하는 HTTP 트랜잭션 탭들입니다. Headers, payload, preview, response가 있는데 조금 전에 봤던 탭 중에 여기 없는 것도 있죠. 해당 탭들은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네 가지 정도만 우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headers는 이 HTTP 요청과 응답은 각각 header와 body라는 걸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 header를 확인할 수 있는, 이 header를 볼 수 있는 탭입니다. 그리고 payload는 요청을 할 때 날아가는 body 부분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preview는 응답의 body에 포함된 데이터를 보기 좋은 형태로 제공을 해주는 거고, 아래 response는 preview에 보기 좋은 형태로 보이는 데이터가 아니라 raw한 그 데이터, 날것의 데이터 그 자체를 볼 수 있는 탭입니다. 자, 짧게만 설명을 드렸는데 앞으로도 계속 확인을 할 거라서 각각의 탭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있는 이 설명들은 우선 지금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개발자 도구에서 HTTP 트랜잭션을 클릭해 보면서 확인해 보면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는 HTTP의 버전별 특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HTTP의 버전별 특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HTTP 그 자체에 대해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HTTP는 Hypertext Transfer Protocol의 줄임말입니다. 여기서 하이퍼텍스트는 여러분들이 웹서핑을 하면서 보는 링크들을 떠올리면 되는데요. 이 링크가 바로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죠. 이런 텍스트들을 눌러서 다른 웹페이지로 연결되는 걸 하이퍼텍스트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링크를 타고 다니면서 정보를 전송할 수 있는 통신 규약이 바로 HTTP인 거죠. 자바처럼 HTTP 역시 여러 가지 버전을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HTTP 버전은 HTTP 1.1 버전입니다. 1.1 버전은 HTTP라는 프로토콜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버전이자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버전인데요. 물론 현재 1.1에서 2버전으로 빠르게 전환이 되고 있지만 2버전 역시 1.1 버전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2버전 이상을 앞으로 사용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1.1 버전의 특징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1.1 버전의 특징들을 중심으로 HTTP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으로는 HTTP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으로 HTTP 트랜잭션이 시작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앞서 여러 가지 서버와 클라이언트의 상호작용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왔던 거죠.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여 서버에서 먼저 데이터를 보내주려면 WebSocket이나 SSE를 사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다음 특징으로는 HTTP는 무상태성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무상태성은 상태를 가지지 않는다는 건데요. 쉽게 이야기하면 이전 HTTP 트랜잭션과 다음 HTTP 트랜잭션 사이에 연관관계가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서버는 지금 요청한 클라이언트와 잠시 후 요청한 클라이언트가 설령 같은 클라이언트라고 하더라도 구분하지 않는 거죠.
근데 뭔가 이상하죠? 우리가 서비스를 사용할 때 분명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는 방식으로 서버가 사용자를 구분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HTTP라는 프로토콜 자체에서 구분을 해주고 있는 게 아니라 쿠키, 세션, 토큰 같은 사용자를 식별할 수 있는 별도의 수단을 사용해서 구분한 겁니다. 즉, HTTP 자체는 상태를 가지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 HTTP는 비연결성을 갖습니다. 어떤 언어로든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을 해본 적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두 주체가 연결되기 위해서는 소켓을 서로 연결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겁니다. 필요한 통신을 모두 완료하면 두 주체는 연결을 끊는 거죠. 보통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곤 합니다. HTTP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연결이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HTTP는 트랜잭션이 종료되면 연결을 끊어버립니다. 다음 HTTP 트랜잭션이 필요하면 그때 다시 연결을 맺고요. 이렇게 매번 connection을 연결하고 끊는 방식, 즉 비연결성을 가지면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클라이언트와 서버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는데요. 특히 서버 측에서는 다수의 클라이언트가 서버로 접속을 하기 때문에 연결된 클라이언트가 쌓이기만 하면 더 이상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연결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반면 단점으로는 매번 HTTP 트랜잭션마다 연결을 맺고 끊는 과정이 추가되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방식이 계속 데이터를 주고받아야 하는 경우에는 비효율적으로 동작하기도 합니다. 관련해서는 HTTP 지속 connection을 키워드로 찾아보면 좋습니다. HTTP 1.1 버전의 마지막 특징으로 HTTP는 사람에게 친화적인 프로토콜이라는 특징을 들 수 있습니다. 통신을 위한 프로토콜들은 보통 사람이 알아보기 어려운 binary 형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경우가 많은데 HTTP는 다음과 같이 사람이 읽을 수 있는 형태로 헤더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Body 부분은 Content Encoding이라는 헤더에 정의된 대로 압축하여 주고받고 헤더를 압축하지 않고 사람이 읽을 수 있는 형태로 그대로 보내주기도 합니다. 만약 그대로 보내지는 경우 Wireshark 같은 네트워크에서 전송되는 데이터를 그대로 볼 수 있는 tool을 통해 봐도 여기 있는 이 HTTP 요청 헤더를 그대로 보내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HTTP가 아니라 HTTPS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헤더 역시 암호화되기 때문에 바로 알아볼 수는 없게 됩니다. 여기까지 1.1 버전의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HTTP는 1.1 버전 이전에도 0.9와 1.0 버전이 있었고 이후로는 2와 3 버전이 있습니다. 0.9와 1.0 버전에 대해선 따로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2버전과 3버전에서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내용은 아주 간단한 내용이고 추가적인 내용이 궁금하다면 따로 더 자세히 찾아보시길 추천합니다.
HTTP 2 버전에 대해선 여기 있는 특징들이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의 connection에서 여러 개의 요청을 동시에 다중 처리할 수 있다 라는 내용은 웹페이지가 로딩되는 상황을 먼저 고려해 봐야 하는데요. 웹브라우저로 웹서핑을 하면 하나의 HTML 페이지를 먼저 다운로드하고 거기에 포함된 여러 개의 CSS, 자바스크립트, 이미지 파일을 연달아 받는 상황이 흔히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1.1 버전은 pipelining이라는 기법으로 하나의 connection을 통해서 요청과 응답을 처리하도록 개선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지속 connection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connection을 계속 맺고 끊는 게 비효율적이라서 connection을 지속적으로 연결한다고 이야기했던 부분이죠. 그런 메커니즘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반드시 요청한 순서와 동일하게 응답이 와야 된다라는 제약이 있어서 앞쪽 요청에 대한 처리가 늦어지면 뒤쪽 요청에 대한 처리 역시 늦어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 버전에서는 다중화를 통해 요청한 순서와 상관없이 응답이 오는 대로 처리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두 번째로 헤더를 압축한다는 내용에 대해선 앞서 1.1의 헤더가 사람이 바로 읽을 수 있는 형태라고 이야기했었는데요. 바로 이 헤더를 사람이 읽을 수는 없지만 사이즈가 작게 압축을 하도록 바뀌었습니다. 당연히 사이즈가 작아졌으니 네트워크에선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더 효율적으로 바뀐 거죠. 세 번째로 서버에서 예상되는 요청을 미리 클라이언트에게 전송한다 라는 건 클라이언트가 보통 함께 요청하는 것들을 미리 클라이언트에게 보내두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HTML 페이지에 포함된 CSS, 자바스크립트 같은 파일들이 이 대상이 되는데 주로 HTML 페이지가 한번 로딩될 때 일반적으로 이어서 요청되기 때문에 미리 클라이언트에게 HTML 페이지와 함께 보내주면 성능상 이점이 생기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HTTP 3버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버전 역시 이전 버전에서 개선된 요소가 몇 가지 있지만 가장 큰 변경점은 바로 TCP가 아니라 UDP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하도록 변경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내는 HTTP 요청이 서버에 도달하고 되돌아오기까지 네트워크에서 여러 계층에서는 여러 가지 처리가 일어납니다. 그중 TCP와 UDP는 데이터를 목적지까지 전달하는 전송 계층에 해당하는데요. 이 두 가지 방식은 큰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TCP는 데이터를 전달하기 위해 handshaking이라는 과정을 통해 연결을 맺고 데이터 전송을 완료한 후에는 연결을 끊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connection이 여기서 맺고 끊어지는 건데요. 이렇게 connection을 맺고 데이터를 주고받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TCP는 신뢰성 있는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에 따르는 성능상 손해가 존재하지만요. 반면 UDP는 이런 connection을 맺는 과정이 없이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UDP는 신뢰성 있는 전송보다는 데이터의 일부 유실이 발생해도 괜찮은 데이터의 전송에 주로 활용했습니다. HTTP 3버전은 바로 이 UDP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전송하기로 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UDP를 사용해도 괜찮을 걸까요? 우리가 주고받는 데이터에 일부 데이터 유실이 발생할 텐데 말이죠.
걱정할 필요 없는 게 HTTP 3 버전 내에서는 TCP에서 해주던 여러 가지 기능들을 HTTP 3 내에서 직접 구현을 해줬습니다. 그에 따라 UDP를 사용하지만 신뢰성 있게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도 connection을 맺고 끊으면서 발생하는 성능상 손해를 최소화시켰습니다. 즉, TCP의 장점은 취하면서도 UDP로 구현을 했기 때문에 UDP의 장점 역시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HTTP 3에 대해서도 자세한 내용은 따로 찾아보는 걸 추천합니다. 물론 현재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할 건 1.1 버전입니다. 나머지 버전들에 대해선 1.1에 대해 익숙해진 다음에 알아보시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HTTP 트랜잭션과 HTTP의 버전별 특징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HTTP 요청 header와 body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